좋아요 눌러주세요.
뿌잉뿌잉.
뿌이뿌이 감사합니다.
눌러주세요. 아.
<laughs> 여러분 안녕. <laughs> 저희는 지금 동생들이랑 같이 놀러 나왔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다들 아시죠? 제가 첫째고 둘째, 셋째.
둘째.
저희 지금 천안에 왔거든요. 지금 저희가 어떻게 노는지 어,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일단 <laughs> 저희가 그렇게 놀아, 맨날 집에서만 놀아서 어디서 놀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어디 한 군데 치고 왔거든요. 그럼 보면은 무슨 실내 양궁장이랑 막 이런 거 있는데 일단 들어가가지고
저 안쪽에 뭐가 맞는 것 같아.
응?
저 안쪽에.
그래? 그럼 가자.
어, 저 안쪽에.
일단 저희가 조금 관종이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<laughs> 계실 땐 언니 보고 계실 때 여기 봐봐요, 여러분들. 아, 와우.
너 와봤냐?
근데 저희는 이런 곳에서 놀아본 적이 없어요.
거짓말.
봐봐. 우리가 좀 관종이라서 조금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조금 남자들이 쳐다보면 조금 이렇게 시선도 받고. <laughs>
아니, 시선 받기에는 옷을 너무 추하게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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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저기 봐봐. 포차 플레잉이라고 있거든? 야, 우리 저기 갈래? 디제이 헌팅 데이트? 야. 어, 헌팅하러 갈래?
뭔 개소리야.
<laughs>
가 두 개, 어. 어.
저희가 이런 곳에서 한 번도 안 와가지고 너무 신나요, 지금. 저 여기 천안에 두정동이라고 여기 하, 제 네이버에 쳐보니까 핫플레이스라고 하더라고요. 우와! 여기 봐봐요, 님들. 이런 거 너무 좋다. 일단 한번 자르고 갈게요. 여러분, 저희가 이걸, 이걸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거 보여요? 펀치?
팔백칠십칠이야?
어?
팔백칠십칠이야.
아, 너도 한번 하자.
아, 나.
야, 나, 우리 찍어줘.
어, 찍어볼게.
이거 하는 거 이거 오백 원에 두 번 할 수 있다, 오백 원.
어. 어.
동생한테 삥 뜯고 있어요. 하자. 누가 누가 더 센지 지금 이한비랑.
저 안에 동전 교환기 있다. 아, 천원짜리 안 돼? 되잖아. 천 원, 어, 넣어봐.
또 하면 네 번 해야 돼, 네 번. 아, 찍어줘. 네 번 쳐야 된다고.
어떻게, 어, 뭐, 얼마나 멀리서 찍어야 돼? 이렇게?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가까이서 찍어도 돼. 앞으로, 앞으로 찍어도 돼.
이렇게?
와, 행복하네, 진짜.
어? 아, 뭐야, 이한비, 이한비. 우리, 이한비는, 이- 우리, 나, 내가 육백오십오고, 이한비. 빨리 해봐. 와우. 아, 뭐야. 아. <laughs> 나 졌는데. 야, 나 손 아파.
아프다니까. 오, 이번 건 좀 괜찮아.
좀 많이 좀 세게 썼지?
어.
아, 아, 뭐야.
어, 아까, 아까보다, 아까보다 높다.
아까보다, 아까보다 근데 셌다. 다시. 와!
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!
와, 뭐야. 아, 뭐야. 와, 진짜. 안 깝치겠습니다. 와, 씨, 이한비 개세네, 진짜.
완패, 완패.
아니, 이 찌끄만 게 무슨 주먹이 이렇게 세냐고, 진짜. 한마디 해줘.
완패.
<laughs>